반갑습니다. 박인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필옵틱스, 현재 주가에 대한 반등을 다시 한번 강하게 하고 있는 상태이죠. 현재 수급 자체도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전고점이었던 오만 원에 대한 돌파 역시 노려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즉, 신고가를 바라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겠죠. 즉, 결국에 이 재료가 있고 호재가 있어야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재료가 있다고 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꾸준히 나오지만은 않습니다. 기대감과 함께 강한 수급이 들어오며 주가에 대한 고점을 만든 뒤에 조정이 발생하는 눌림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고점이 어딘지, 매물들이 많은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이런 조정이 발생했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저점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 목표가와 함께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첫 번째로 이 필옵틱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입니다. 현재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반도체 게임 챌린저로 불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에이아이 산업의 발달과 함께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현재 반도체에서 실리콘 기판 그리고 이 플라스틱 기판에 대한 한계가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유리기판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유리기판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선 정확한 비유는 아니지만 이 파급력만 생각한다면 화석연료에서 전기차로 넘어갔을 때만큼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재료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 큰 재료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화석연료와 함께 강력한 대체재로서 나왔지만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의 상위 호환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당연히 기존의 기판들이 유리기판으로 모두 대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굉장히 큰 재료라고 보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차트를 길게 보시게 된다면 이천십사 년 기대감과 함께 고점을 만든 뒤에 조정을 크게 받았지만 반등 전 저점보다 바닥을 높인 뒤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현재 유리기판이라는 재료와 함께 기대감이 높아질 때마다 이 년 가까운 기간 동안 대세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상용화의 가장 중요한 싱귤레이션 장비에 대해서 국내 최초가 아닌 세계 최초로 첫 출하를 하면서 글로벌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짐에 따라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싱귤레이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글로벌 고객사의 티지브이 장비, 현재 유리기판에 대한 장비를 이미 공급하기 시작했고요. 현재 글로벌 고객사 어디인지 비밀 계약이 체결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알려지진 않았지만 글로벌적으로 이 반도체 순위권 안에 드는 기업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장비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앞으로 상용화가 됨에 따라 매출에 대한 성장이 있을 수밖에 없는, 아직까지도 상용화에 대한 시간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 주가에 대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는 건 당연하다고 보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고점을 찍고 눌림을 받을 때 이 삼만 원 전 고점이자 이 지지와 저항을 반복해서 받았던 구간에서부턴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삼만 원을 깨고 내려가지만 않는다. 정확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최근에 이 저점을 만들었던 이만 팔천 원 가격대를 깨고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한 호재들이 나와주면서 수급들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주가에 대한 윗꼬리를 만들면서 조정을 조금 받고 있죠. 하지만 지금 이 조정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올해 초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한 뒤에 사만 오천 원 가격대 근처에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죠. 이렇게 이 고점을 찍고 주가에 대한 횡보 이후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게 되었을 땐 이때 매수했던 물량들, 물려있는 물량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해주게 된다면 강한 호재가 있더라도 이 물려있던 물량들 드디어 본절까지 왔기 때문에 매도세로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더욱더 강한 물려있는 물량들에 대한 소화가 가능할 만큼 매수세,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는데 이런 조정이 발생했을 때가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하게 되었을 때 눌림을 받는다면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겠죠. 즉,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앞으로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을 토대로 상용화 일정이 다가옴에 따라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매물들이 많은 구간에서부터 반등을 강하게 이어갈 수도 있지만 주가에 대한 조정이 발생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의 가능성은 여러분들이 모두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요. 이때 무조건 복불복으로 찍어놓고 운 좋으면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겠죠. 앞으로 이 호재가 나옴에 따라 거래량이 늘어났을 때 그때 이 물량들에 대한 소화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가줄 거고요. 반대로 이 거래량이 줄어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되었을 땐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을 줄인 뒤에 여러분들이 현금을 확보하고 이렇게 현금을 확보해둔 부분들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고 끝나는 게 절대 아니겠죠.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이 필옵틱스는 결국에 이 전고점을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재료에 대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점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바닥에서부터 매도했던 만큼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 반등을 이어갈지 조정을 받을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거래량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단순히 거래량뿐만 아니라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더욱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이죠. 거래량 자체가 터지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에 이 신규 매수세가 들어와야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고 이 신규 매수세가 매도 체결량보다 많았을 때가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는 조건이겠죠. 이번 주 금요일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았던 이유, 윗꼬리를 길게 달았던 이유 역시 고점에 물려있었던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오면서 이 매도세가 많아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필옵틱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거래량이 늘면서 물려있었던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매도세를 상회하는 매수세가 들어오거나 이 매수세를 받아 먹은 뒤에 이 매도세가 줄어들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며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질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정리를 모두 해드리자면 앞으로 현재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재료 자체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악재가 돌발적으로 나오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가능하다고 보셔야 되고, 이렇게 이 반등을 해가는 과정 속에서 주가에 대한 조정, 등락폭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매물들이 굉장히 많은 구간에서부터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늘면서 앞으로 나올 물려있는 물량들에 대한 매도세를 모두 소화하게 된다. 그리고 이 매수 체결량이 많아지게 되었을 땐 여러분들이 홀딩 이후 주가에 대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으나 만약에 이 매수 체결량이 매도 체결량보다 작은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 이후 호재를 기다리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이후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만큼 제가 이 필옵틱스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이 제가 현재 팔백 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비중을 줄이셔야 하는 가격과 저점까지 내려와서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까지 놓치시지 않도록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소통방과 함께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히든 종목 역시 준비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현재 이 종목 차트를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저점 바닥을 찍은 뒤에 육천 원 위에서 지지를 받고 만 원 구간에서부터는 저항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태이지만 차트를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현재 바닥까지 내려와서 횡보를 거치면서 충분히 매집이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대세 하락을 끝내고 주가가 이 최저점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현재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차트를 주봉상으로 보시게 된다면 확실하게 이 바닥을 찍고 이평선들에 대한 밀집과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이 바닥을 찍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겠죠. 현재 이 매수를 하고 있는 주체가 어딘지를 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꾸준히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연기금, 국내에서 가장 큰 기관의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대량 매수와 함께 현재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모두 뺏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매집과 함께 물량에 대한 확보가 되게 되었을 때 본격적인 반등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재 이 저점에서부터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후 실적 자체에 대한 성장이 꾸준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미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역대 최대 일 분기 실적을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역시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부채 비율 역시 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굉장히 낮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부채 비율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채를 통해서 발생하는 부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순이익 역시 꾸준히 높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과 함께 순이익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유보율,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연간 보고서 기준 오만 퍼센트를 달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과 함께 부채 비율이 적고 유보율이 높은 재무가 굉장히 탄탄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들에 대한 꾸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저점에서부터 매집 이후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재 일 차 목표가 전 고점이었던 이만 원까지는 여유있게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이 만원 가격을 뚫어준 이후 여러분들이 일 차 목표가 이만 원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현재 이 저점, 주가가 이 눌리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를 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역대 최대 실적을 토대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이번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 대비 최소의 두 배에서 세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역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육백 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을 통해서 단타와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육일 필옵틱스를 시가 매수 이후 손절가와 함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이야기 드렸다는 게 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이후 오늘자 이 필옵틱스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차트를 여러분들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주가에 대한 반등 없이 횡보를 하고 있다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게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과 함께 목표가였던 삼만 오천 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필옵틱스를 통해서 십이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드렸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을 하면서 현재 이 텔레그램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단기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 역시 함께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